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높은 금리에 갑자기 현금이 필요한 상황이 생기면 막막하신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로 소액결제 현금화를 통한 급한 급전 마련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 합니다. 도움되는 정보가 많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려요. 오늘은 급하게 현금이 필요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방법은 생활 속에서 긴급한 자금이 필요할 때 간편하고 신속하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란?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는 휴대폰을 이용한 소액결제로 현금화 업체를 통해서 여러분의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로 상품을 결제 후 재판매하여 일정 부분 수수료를 제외하고 여러분의 통장으로 입금을 받는 방식입니다. 이 방법은 생활비가 부족하거나 갑작스러운 경제적 위기 상황에서 큰 도움이 됩니다. 간단한 절차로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 내에서 현금을 얻을 수 있어 여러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안전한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를 위해서는 믿을 수 있는 업체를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업체의 사업자 등록, 고객 리뷰, 서비스 약관 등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정확히 알고 초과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추가 비용 발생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소액결제 현금화의 장단점, 소액결제 현금화의 장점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급전 마련. 급하게 현금이 필요한 경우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를 통해 급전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대출과 비교했을 때 절차가 간편하고 빠르기 때문에 긴급한 상황에서 유용합니다. 접근성. 휴대폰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소액결제 현금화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신용도가 낮아 일반적인 금융 서비스를 이용하기 어려운 사람들에게 큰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간편성. 복잡한 대출 절차나 신용 검증 없이도 현금화가 가능하므로 사용자에게 편리성을 제공합니다. 안전하고 합법적인 방법으로 소액결제 현금화 서비스를 이용하면서도 여러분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업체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금이 안전하게 관리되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